오늘 전도사님은 집이 되어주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거예요. 우리 지난주 성경 이야기를 한번 다시 떠올려 볼게요. 지난주 저희 예배 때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자신을 괴롭혔고 우물을 빼앗았던 블레셋 사람들을 용서하고 화해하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여기 나오는 에섹, 신나, 르호봇, 브엘세바 이렇게 네 개의 우물의 뜻을 다 기억하고 계시나요? 나중에 전도사님이 한번 물어볼게요. 예, 높이 자란 커다란 나무처럼 이렇게 우물을 팠던 이삭은 하나님께 깊게 뿌리를 내려서 다른 사람들까지 품을 수 있었던 넉넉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오늘은 누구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요? 한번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사진에 보이는 친구들 뭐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세요? 앞에 친구가 도망가고 뒤에 있는 친구가 잡으려고 하고 이렇게 쫓아가는 술래잡기 놀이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이 두 친구의 표정이 어떠세요? 이렇게 활짝 웃고 즐거워하며 뛰어놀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런데 이 사진도 여러분 눈에는 술래잡기처럼 보이나요? 이게 뒤에 갑자기 곰이 나타나서 사진을 촬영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가진 장비도 이렇게 버려두고 곰으로부터 살기 위해 있는 힘껏 뛰어가는 모습이에요. 오늘은 곰을 만난 사람들처럼 오늘 이야기는 한 사람이 무서워서 쫓기는 상황 중에 일어났던 이야기예요. 과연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를 무서워하는지, 그리고 그 사람한테 왜 쫓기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넉넉한 사람이었던 이삭도 오랫동안 아이를 낳지 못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 기도하고 난 뒤에 리브가가 배가 부르고 아이를 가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뱃속의 아이가 하나가 아닌 두 명인 쌍둥이를 가지게 된 것이에요. 아이가 두 명이 된 만큼 이삭의 가정의 기쁨도 두 배로 커졌어요.
한번 쌍둥이에 관한 사진을 전도사님이 모았는데, 여기 얼룩말도 서로 이게 쌍둥이고, 여기 보이는 쌍둥이 자매도 쌍둥이고, 여기 보이는 어린 친구들도 쌍둥이에요. 이 세 가지 사진들 속에 쌍둥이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죠? 바로 쌍둥이들은 서로 닮아 있어요. 일반적으로 함께 태어난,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쌍둥이는 눈도 닮고 코도 닮고 입도 닮고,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친구들처럼 머리가 빠글빠글한 것까지 닮아 있어요. 그런데 이삭과 리브가 사이에서 생긴 뱃속의 쌍둥이는 다른 쌍둥이들과 달리 특별했어요. 왜냐면 아직 태어나기도 전 리브가의 뱃속에서 이 둘은 투닥투닥 싸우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리브가의 뱃속에서 10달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난 후 쌍둥이들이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가 되었어요. 뱃속에서부터 싸웠던 쌍둥이는 태어날 때는 과연 어떠했을까요? 먼저 첫째 아이가 나왔어요. 첫째 아이는 피부색이 붉었고 동물들처럼 몸에 털도 많이 났어요. 이삭은 첫째 아이한테 빨갛다라는 뜻의 에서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첫째 아이가 엄마 뱃속에서 머리가 나오고 팔과 몸통이 나왔어요. 그런데 다리 부분이 잘 나오지 않았어요. 알고 보니 아직 뱃속에 있던 둘째 아이가 먼저 나간 첫째 형의 발목을 잡고 있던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 두 번째 아이의 이름을 발꿈치를 붙잡았다, 이제 형의 발꿈치를 붙잡았다 해서 야곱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태어날 때부터 다른 이 특별한 쌍둥이는 자라면서도 다르게 자랐다고 해요. 먼저 몸이 붉고 몸에 털이 많았던 첫째 에서는 힘이 세고 사냥하기를 좋아해서 이곳저곳 뛰어다니며 동물들을 아주 잘 잡았다고 해요. 반면에 둘째였던 야곱은 밖에 뛰어다니는 것보다 집 안에서 어머니를 도우며 조용히 지내는 것을 좋아했어요. 이렇게 집 안을 좋아하는 사람을 요즘 말로는 집돌이, 집순이라 그러는데 야곱은 집돌이였다 그래요. 이삭과 리브가의 가족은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이렇게 행복하고 화목한 내 식구처럼 보여요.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고기를 좋아하는 아버지 이삭은 형인 에서를 특별히 예뻐했어요. 그리고 어머니 리브가는 집안에서 함께 지내며 오랜 시간을 나누는 야곱과 더 친하게 지냈지요. 이렇게 집 안에서 알게 모르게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던 때 일이 벌어지고 말았어요. 그 일이 과연 어떤 일일까요? 어느 날 야곱이 어느 때처럼 집 안에서 붉은 팥죽을 만들고 있었어요. 그런데 멀리 사냥을 다녀와 배가 고픈 에서는 맛있는 냄새를 따라 야곱에게로 왔어요. 팥죽을 끓이고 있는 야곱에게 죽을 달라고 에서는 말했어요. 자기가 먹으려고 만들었던 것을 갑자기 에서가 달라는 게 야곱은 얼마나 싫었겠어요. 그래서 야곱은 첫째 아들의 권리인 장자권을 자기한테 팔면 팥죽을 한 그릇 주겠다고 이야기했어요. 에서는 배가 고픈데 장자권이 대수냐고 하며 야곱의 팥죽을 받고는 꿀꺽꿀꺽 맛있게 먹었어요. 또 아버지 이삭이 늙고 눈이 약해졌을 때의 일이었어요. 이삭은 늙고 눈이 약해져서 앞이 잘 보이지 않았어요. 이삭은 자신에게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그는 맏아들인 에서를 불러 자신이 장자의 축복을, 첫째 아들의 큰 축복을 너에게 줄 테니 자신을 위해 사냥을 하며 맛있는 요리를 가져달라 말했어요. 이삭과 에서의 이런 은밀한 대화, 남모르게 말한 귓속말을 몰래 들은 리브가는 둘째 야곱에게 집에서 기르는 양을 가져오라고 시켰어요. 야곱이 가져온 양을 맛있는 요리로 만든 리브가는 그것을 들고 이삭에게로 가라고 야곱에게 말했어요. 그런데 에서와 야곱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났죠. 에서는 몸이 우락부락하게 커다랗고 몸에 털도 많은데 아무리 눈이 나쁜 이삭이라고 해서 에서인지 야곱인지 못 알아보겠어요. 그래서 리브가는 야곱에게 양털을 둘러쓰고 형의 냄새가 배어있는 형의 겉옷을 입고 아버지의 곁으로 아버지 이삭의 곁으로 가게끔 했어요. 앞이 흐릿하게 보이는 이삭에게로 다가간 야곱은 형인 에서인 척을 하며 고기 요리를 아버지에게 주었어요. 평소에 에서의 목소리와 다른 목소리에 아버지 이삭은 야곱에게 손을 대어 복실복실한 양털을 만졌어요. 이삭은 갸우뚱하며 목소리는 야곱 같은데 이 손은 에서로구나. 너가 진짜 내 아들 에서가 맞냐? 이렇게 되물었어요. 야곱은 아버지를 속이며 자신이 큰아들 에서가 맞다고 말했지요. 이삭은 야곱의 그 말을 믿고 둘째 아들 야곱에게 첫째 에서에게 해줄 커다란 축복을 내려주었어요. 축복을 받은 야곱이 아버지의 곁을 떠나자 저 멀리서 사냥을 마친 에서가 사냥감을 등에 지고 의기양양하게 집을 향해 오고 있었어요. 그는 아버지를 위해 사냥감을 요리해 아버지 앞으로 가져다 주었어요. 그런데 아버지는 이미 야곱에게 축복을 한 이후였죠. 야곱에게 속은 에서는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불같이 화가 치밀었어요. 장자권도 야곱에게 속아 넘겨주었는데 아버지께 받을 커다란 축복도 동생 야곱에게 빼앗겨버린 에서는 야곱을 죽이겠다! 야곱을 내가 기어코 죽이고 말 거야! 이렇게 야곱을 죽일 기세로 이리저리 찾으려 했어요. 이때 야곱은 어머니 리브가의 말대로 집을 떠나, 원래 리브가가 아브라함이 살고 있던 데 멀리서 살고 있었잖아요. 리브가가 원래 살고 있던 고향 땅으로 부랴부랴 떠났어요. 야곱은 원래 자기가 받을 수 없었던 커다란 축복을 받게 되었어요. 하지만 그 축복은 야곱을 한순간에 집으로부터 멀리 도망가게 만들고 가족들과 떨어지도록 만들게 되었죠. 야곱은 원래 집돌이라 그랬는데 이 집을 살던 야곱이 집을 떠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게 떠돌이 나그네가 된 야곱은 어머니 리브가의 고향 땅인 먼 땅을 향해 가고 있었어요. 혹시나 형 에서가 따라오지 않을까 해서 힐끔힐끔 뒤를 돌아보기도 하고 저 멀리서 사람이 오는 것 같으면 혹시 에서에게 자신을 봤다는 이야기를 할까봐 바위 틈에 숨기도 했지요. 그렇게 조심스럽게 길을 가던 중에 캄캄한 밤이 되었어요.
야곱은 더 이상 앞이 보이지 않고 걸음이 옮길 수 없을 정도로 힘이 들어서 아무것도 없는 바깥에서 잠을 청해야만 했어요. 야곱은 땅에 있던 차가운 돌덩이를 머리를 이을 베개로 삼고 꾸역꾸역 어렵게 잠을 들었지요. 그런데 야곱은 꿈속에서 야곱의 눈앞에 자신이 있던 그 자리에 이렇게 사다리 하나가 보였어요. 이 사다리는 오르고 올라 하늘 끝까지 다 있었어요. 그리고 이 사다리를 통해 하나님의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되었죠. 야곱이 하늘 끝으로 눈을 옮기는 그 순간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나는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보살펴준 하나님, 너희 아버지 이삭을 보살펴준 하나님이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야곱아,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어서 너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며 내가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데려오겠다. 이렇게 하나님을 만난 놀라운 꿈에 잠이 깬 야곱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곳에 계셨다. 그런데도 내가 그것을 알지 못했구나. 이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다 하고 말이에요. 아침에 이렇게 일어난 야곱은 자신이 베개로 삼았던 그 돌을 세워 기둥으로 삼고 그곳의 이름을 베델이라고 불렀어요. 여러분은 베델의 뜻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베델은 바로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에서에게 쫓기던 야곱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두운 밤을 홀로 두려워하며 숨어 잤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야곱에게 하늘에 닿아 있는 사다리 환상을 보여주고 직접 야곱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나그네가 되어버린 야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다시 고향 땅인 이 자리로 돌아오도록 하시겠다는 것을요. 이렇게 하나님은 집을 잃은 야곱에게 쉴 수 있고 안전한 집이 되어 주셨고 가족을 잃은 야곱에게 든든한 보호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 전까지는 형을 피해 사람을 피해 두려워하며 길을 나섰던 야곱은 하나님이 자신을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깨닫고 난 후 하나님을 믿음으로 아무런 두려움 없이 어머니 땅을 향한 길을 나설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어려움을 만날 수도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를 만날 수도 있어요. 그때 하나님이 야곱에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집이 되어 주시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깊게 뿌리내려 우리 믿음이 잘 자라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수인이도 성경 잠깐 덮어놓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저희가 야곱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집을 좋아하고 집에 있기를 좋아한 야곱이 형 에서의 분노를 피해 길을 나섰을 때 그 두려움 저희가 배웠습니다. 아무것도 없던 황량한 땅에서 하나님께서 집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저희가 오늘 배웠습니다. 야곱에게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에게도 야곱과 동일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자라나고 하나님을 향해 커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그 길을 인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한 주간 삶 가운데서도 보호하시고 지키실 것을 믿으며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